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주요 IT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AMD RX 6000 시리즈 출시 관련해서 전달이 늦었던 이 AMD의 3분기 매출 실적 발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MD는 3분기 매출 28억 달러, 영업이익 4억 4,900만 달러, 순이익 3억 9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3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56%가 증가했고요. 이 파트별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이 컴퓨팅 및 그래픽 부문 매출이 17억 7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31%, 전분기 대비 22%로 증가했습니다. 이 그래픽 매출이 감소됐지만 라이젠 프로세서의 판매 증가로 전체 매출 증가를 이끌었고요. 영업수익은 전년 1억 7,900만 달러, 전분기 2억 달러 대비 3억 8,400만 달러로 이 상승세가 굉장히 컸습니다. 이 역시 라이젠 CPU의 판매량이 증가된 부분에 영향이 컸다고 볼 수 있겠죠. Enterprise와 embedded semi-custom 부분은 11억 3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116%, 분기 대비 101%가 증가했습니다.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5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시리즈 X의 영향이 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AMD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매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특히 라이젠 3000 시리즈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CPU 시장의 점유율 및 판매량을 늘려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동안 투자 대비 큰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었던 그래픽 부분 역시 이번 RX 6000 시리즈가 출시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곧 출시될 라이젠 5000 시리즈의 CPU와 RX 6000번대 그래픽카드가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끌어내느냐에 따라서 4분기 매출 실적에 큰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AMD 얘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MD는 28일 새로운 라데온 RX 6000 시리즈 그래픽카드를 공개했었습니다. 공개석상에서도 제품의 성능에 대한 벤치 자료 공개는 있었지만 AMD에서 추가적인 벤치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이 공개된 벤치를 진행한 시스템은 5900X CPU에 3200MHz clock speed의 DDR4 16GB 그리고 AMD Smart Access Memory가 활성된 시스템에서 테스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전반적으로 AMD RX 6000 시리즈가 엔비디아의 경쟁 모델 대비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공개된 벤치 내용만을 두고 본다면 ray tracing과 DLSS 관련은 없기 때문에 현재 출시된 와치독 리전이나 앞으로 출시될 다양한 게임들에서 어떤 성능 차이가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RX 6000번대 그래픽카드를 기다리는 분들이라면 설레는 자료가 아닐 수가 없을 겁니다. 과연 실제 필드 테스트에서는 공개된 성능 데이터와 어떤 차이가 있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AMD에 곧 출시될 라이젠 5000번대 CPU가 뜨겁습니다. 유출이라고 말하고 뿌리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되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 탐 아피삭이 트위터를 통해서 공개한 내용이 5000 시리즈를 기다리는 소비자들에게는 희망회로를 불태울 수 있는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유출된 내용에 따르면 5600X를 4.7GHz로 1.256V 인가를 통해서 overclock을 한 후 이 테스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 시네벤치 R15에서 single thread score 258포인트 그리고 multi-thread score 2040포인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대로라면 이 싱글 스코어만 따져봤을 때 5600X는 인텔 1600K, 1700K, 심지어 3700X까지도 추월하는 성능입니다. 이 multi-threading score 기준에서는 3700X보다는 밑에 있지만 그 외 1600K, 1700K, 3600XT보다도 높은 성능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벤치 결과를 보면요. 시네벤치 R20의 경우 single thread score가 609포인트, multi-thread score가 4746포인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결과만 두고 보면 또 시네벤치 R20에서 5600X는 단일 thread score로는 시네벤치 R15과 마찬가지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었고요. multi-thread score는 1700K와 3700X 다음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일단 필드 테스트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희망회로에 계속 불을 지피고 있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AMD 라이젠 5000 시리즈의 국내 출시가는 얼마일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겁니다. MSRP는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YSRP라고 불리는 또 다른 가격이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YSG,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아무도 이런 얘기 한 적 없죠. 예. YSG라는 용시가가 또 판을 치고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걱정이 좀 많으실 겁니다. 그 와중에 일본의 한 소매업체에서 제품의 판매 가격을 공개했는데요. 11월 6일 오후 7시에 판매가 시작된다 라고 밝혔는데 공개된 가격은 5950X가 96,800엔, 5900X가 64,980엔, 5800X가 53,480엔, 5600X는 35,800엔으로 판매한다고 공개했습니다. 일단 공개된 가격에 세금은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가격대로 현재 환율로 계산을 해보면요. 5950X가 105만원, 5900X가 70만 4천원, 5800X가 58만원, 5600X가 39만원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여기에 세금이 포함되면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자, 해당 내용이 공개된 후 이 트윗 댓글의 반응을 보면요. 일본인들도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은데 라는 의견이 많고요. 또 대부분 5600X를 구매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국경을 떠나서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가격이 잘 나와야 좋은 제품이죠. 그렇죠? 가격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근데 왜 우리는 안 될까? 자, 다음은 인텔 소식입니다. 인텔의 현재 상황 썩 좋다고 말하기 어렵겠죠. 이 10세대 CPU가 올해 출시되었지만 여전히 14나노에 머물러 있고 경쟁사인 AMD는 무섭게 새로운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나마 우위를 갖고 있던 단일 코어 성능과 이 게이밍 성능에서도 AMD에서 출시할 예정인 이 라이젠 5000번대에서 추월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앞으로 출시 예정인 11세대 역시 아직까지 14나노 공정이기 때문에 큰 기대를 끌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이 출시 예정인 11세대 로켓레이크에 대한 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출된 정보가 그냥 지나치기에는 좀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유저 벤치마크의 로켓레이크로 생각되는 인텔의 8코어 CPU 정보가 떴는데 4.2GHz의 clock speed로 작동하는 이 CPU의 단일 코어 스코어가 179포인트. 자, 문제는 5.3GHz에서 구동된 1900K의 단일 코어 스코어가 152포인트라는 겁니다. 똑같은 8코어 CPU인 10700K가 5.1GHz의 clock speed에서 기록한 148포인트와 비교하면 22% 가까이 향상된 성능입니다. 22포인트. 뭐야 이거? 이게 저준가? 자, 인텔은 11세대 로켓레이크의 경우 사이프레스 코브로 이름을 지었고요. 최근 내부적으로 이 슈퍼페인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만큼 공정상의 성능 향상이 컸다고 밝혔고, 또한 이번 로켓레이크는 14나노 기반이지만 아키텍처 디자인이 변경되었다고 한 만큼 뭔가 좀 이제 인텔이 의도한 성능 향상을 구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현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인텔의 승부처는 12세대 엘더레이크일 겁니다. 드디어 공정이 10나노로 바뀌고 아키텍처 및 공정 변화로 인해서 CPU의 성능 향상폭이 꽤나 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이죠. 이 11세대 로켓레이크는 내년 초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 12세대 엘더레이크는 2022년 출시될 예정입니다. 과연 인텔이 이제 다시 치고 올라올지 아니면 저 끝이 보이지 않는 나락으로 떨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텔은 AMD로부터 라자 코두리를 영입하며 이 Xe 프로젝트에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물론 대중의 기대치는 그리 높지 않은 게 사실일 겁니다. 얼마 전 인텔은 CPU 내장 GPU인 iGPU와 이 외장형 GPU인 DGPU 그리고 CPU를 동시에 활용하는 딥 링크 기술이 포함된 Iris Xe Max를 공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일 플랫폼이 가진 장점을 최대한 활용한 기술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기술이 공개된 후 해외에서는 꽤나 높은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자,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FHD 해상도에서 엔비디아의 MX350보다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MX350을 비교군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 뉴스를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야, 좀 기대보다 못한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대다수겠죠. 저도 그랬거든요.
무슨 MX350을 비교하라고 난리야, 이런 생각. 자, 아이리스 Xe 맥스는 이 생산성 workload에서는 지금 보셨던 그래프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도표에 나와 있듯이 미디어 인코딩 성능에서 엔비디아 RTX 2080 슈퍼보다 무려 78% 높은 성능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인텔의 딥링크 기술을 통해서 이전보다 랩탑의 생산성 workload 성능은 굉장히 높아지게 되죠. 자, 이전에는 랩탑이 제공할 수 있는 성능이 한정적이었고 선택적이었습니다. 얇고 가벼운 랩탑은 휴대성은 좋았지만 성능적인 아쉬움이 있었고, 특히나 생산성에 관련되어서는 어쩔 수 없이 고급형 그래픽카드와 CPU가 탑재된 제품을 비싼 돈을 주고서라도 사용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인텔이 이번에 공개한 기술을 사용할 경우 이전보다 얇고 가벼우면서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랩탑에서도 충분한 생산성을 끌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이번 인텔 아이리스 Xe 맥스 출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건 저도 상당히 끌리는 부분인데 앞으로 이 기술의 적용을 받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업계 쪽 관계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여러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카더라 KD입니다. 자, 사실 최근에는 업계 쪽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어제인가? 그제 나온 것처럼 이 3060 Ti의 출시 일자가 연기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3070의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가급적이면 좀 연기되긴 했지만 3060 Ti 출시 후에 두 모델을 함께 두고 비교해 본 후 결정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AMD 라이젠 관련해서는 국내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로는 AMD에서 발표회장에서 얘기했던, 그러니까 오피셜로 발표된 내용이 맞는 것 같다. 어쩌면 그보다 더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줄지도 모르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사전 테스트 같은 게 있었겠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더더욱 필드 테스트에 욕심이 <laughs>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짜 놀래켜 줄까요? 아니면 역시 또 이런 얘기가 나올까요? 자, 그리고 RX 6000번대 그래픽카드는 국내 AMD 마케팅 대행사인 모 유튜버에게 제품을 벌써 전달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예. 당연히 엠바고로 인해서 해당 유튜버도 제품에 대해서는 언급하지는 않겠지만 아마 나중에 엠바고 해제 후에 이 래퍼 제품으로 빠르게 리뷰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3080과 3090, 3070 관련해서는 3070은 각 브랜드마다 아직까지는 물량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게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입고되는 물량들이 80과 90에 대비해서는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는 이야기가 아직까지 많은데요.
다만 80하고 90은 입고는 꾸준하게 되고 있는데 워낙 소량이라서 금세금세 이렇게 소진되고 있고 당분간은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 물량 부족 좀 빨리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소비자들이 내 돈 주고 내가 사겠다는데 제품이 없어서 사지도 못하고 또 뭐 기껏 사겠다는데 막 아파트 무슨 저 그것도 아니고 추첨 기다려야 되고 또 좀 뭐 심지어 무슨 뭐 방송 가가지고 뭐 사연을 써라 뭐 해라 이 뭐예요 이게. 아주 그냥 막장입니다 아주. 자, 최근에 이런저런 일에 바빠서 놓쳤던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뉴스는 조금 길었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